네, 이제 우리가 피씨 디자인은 완료가 됐어요. 그럼 한번 미리 보기를 볼게요. 미리 보기 이렇게 볼 때요. 우리가 만약에 핸드폰으로 이 웹을 볼 수가 있잖아요. 이 홈페이지를. 그러면은 간격을 한번 줄였을 때 이런 식으로 아임웹은 기본으로 반응형을 어느 정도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대표님들이 디자인에 따로 반응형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기본적인 반응형에 대한 최적화를 해주는데요. 저희가 이번 디자인은 완벽히 반응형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확대했을 때가 다 전부 최적화되지는 않을 텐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미 기본적으로 아임웹에서 제공을 해주는 이런 반응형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근데 보게 될 경우에 이 모바일 부분에 디테일이 조금 부족한 상황이 생겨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어디까지나 아임웹이 기본적으로 잡아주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만족스러운 디자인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애초에 이것까지 고려해서 피씨를 디자인하거나 아니면 지금 제가 할 방식처럼 따로 여기에 맞는 디자인을 해주는 방식을 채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요, 여기에 맞는 또 모바일에 맞는 버전을 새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피씨 모드가 있어요. 여기 윗부분에 이거를 모바일로 선택을 해줄게요. 오케이, 그러면 모바일로 넘어오게 돼요. 근데 우리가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따로 디자인을 건들지 않았어요. 이게 모바일 버전은. 근데 자동으로 이렇게 모바일에 어느 정도 최적화가 되어서 어, 디자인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최, 최적화를 어느 정도 해줘요, 아임웹이. 그래서 되게 심플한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이 모바일 버전을 이렇게 보시면 얘만 보실 경우에 보면 알겠지만 어, 생각보다 괜찮게 좀 정리를 해줬어요. 근데 저희는 전부 지우고요. 또 저희에 맞게 다시 디자인을 리뉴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그러면 어, 마젠타웨이브님 그냥 여기 부분에서 여기 피씨에서 어느 정도 해줬잖아요. 이거 조금만 수정해서 쓰면 안 돼요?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뭐 여백을 더 넣고 싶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 여백을 추가했어요. 이 여백을 한번 넣어보고 싶어요. 여기 사이에. 보시면 적용이 안 됩니다. 아, 이게 모바일 버전은 어느 정도 해주지만요. 그 해준 부분을 뭐 자연스럽게 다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제가 저희가 이렇게 추가적으로 뭐 넣거나 아니면 내용을 수정하거나는 안 되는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모바일에 맞는 또 모바일 섹션을 따로 만들어서 거기에 디자인을 할 겁니다. 그러면 그 전에 우리가 알- 여기서 할 수 있는 기능을 한번 알아볼게요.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모바일에서는 안 보여주고 싶은 부분들이 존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보면 눈 모양이 뜹니다. 여기도 눈 모양이 뜨거든요. 한번 눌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모바일에서는 안 보이게 할 수 있는 이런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눈을 꺼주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모바일에서는 이 화면만 보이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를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 전체 섹션이 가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우리가 실수로 지웠어요. 그래서 되돌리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여기 일 눌러져 있는 걸 클릭해서요, 선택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요. 다시 여기 삼을 눌러서 선택을 해주면 한 개씩 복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복원이 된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바일을 새로 디자인한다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자, 보시면 우리는 다 전부 재디자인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섹션들을 전부 없앨 겁니다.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눈 모양, 여기도 눈 모양, 여기도 눈 모양, 여기도 눈 모양으로 꺼주고요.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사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필요하다면 복원을 할 수가 있다 라는 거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부분이 이제 내비게이션이 있는데 저희는 이것도 없애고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피씨 모드랑 모바일 모드가 있고, 모바일 모드가 어느 정도 피씨에 맞춰서 최적화를 해주지만 좀 더 디테일한 디자인을 하고 싶다면은 이런 식으로 자체적으로 또 지-, 디자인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모바일 최적화되어 있는 디자인은 수정이 불가능하다. 만약에 수정한다면은 눈으로 끄는 것 정도밖엔 되지 않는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